어떠냐? 좋아 보이는 장소는. 너 말투가 왜 그러냐? 이야! 장화를 낚았다! 다리를 만들 수 있는 뭔가를 주나보다. 드디어 이제 건너편에 있는 잡초를 뽑을 수 있겠다. 대박! 잠깐만요. 장대를 들어서 다리를 만들면 되는 건데 왜 굳이 이렇게 높이 뛰기를 하는 거야 난. 우와! 오! 잡초 개 많아! 미쳤다! 잡초, 잡초, 잡초. 그리고 가서 갖다 팔아야지. 얼마 줄라나? 안녕하세요. 예, 축하는 됐고. 예. 예. 제가요? 오케이, 됐어. 그럼 뭐 사례만 한다면 뭐 돈, 돈 줘, 돈. 목재, 단단한 목재, 부드러운 목재, 각, 각 삼십 개. 철강석 삼십 개. 아까 나 돌 캐서 철강석 하나 먹었는데 그거 삼십 개. 야, 돈으로 주는 거지? 일단 나무랑 저거를 좀 캐야겠네요. 각각 삼십 개씩이랬지? 미쳤다. 돌 캐고 싶다, 돌. 돌 찾고 싶다, 돌. 다른 섬에 한번 가보자. 안녕하세요. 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였네?
와, 쟤는 하루 만에 집 대출 다 갚겠다.
어, 엔피씨 있네? 안녕하세요. 외출할래. 마일 여행권을 쓸래. 다른 섬으로! 처음 보는 섬으로! 돌! 돌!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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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철 개꿀. 삼십 개 금방 모으겠는데 이러면? 어, 잠깐만, 야자수 나무도 있다. 오, 야, 야자수. 아, 이거 섬 되게 작다 근데. 어, 뭐야, 누구세요? 이런데 누굴 만나게 될 줄이야. 운명 같아. 에헤? 어, 나 놀라운데? 퍼킹 어썸의 김진우라고 하는구나. 이것도 인연인데 짧은 시간 동안이나 사이좋게 지내자. 와, 그래. 신고해줄게, 특별히. 어, 이거 내가 캔 건가? 캔 거네. 젠장. 안녕, 링링. 다음 생에 봐. 안녕. 너 다른 섬 가봤니? 넌 여기밖에 안 봤지. 다른 섬 굉장히 좋은 거 많다. 이 시골 촌뜨기야? 가게 만들어. 내가 이거 줄게. 어때? 한 번에 전부 다 모아셨군요? 응, 이거 받아.
뭐 줄 건데? 핑크 노래방 벽지와 레코드 박스 그리고 트위트. 돈. 돈. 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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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여기에서 똑바로 왼쪽으로 가서 여기다가 야호! 다음 날이야 이것도? 와, 여기에다 상점 바로 완성되는 상상함. 이러고 이제 한동안은 박물관 채우는 거 열심히 하면 되나? 넘어. 빰빰빰. 화석. 자, 아저씨 이거 보셈. 진짜 대박. 화석 또 캐왔음. 와, 진짜 개 멋져. 완전 멋쟁이. 이거 봐주시면 안 돼요? 여기. 오호, 오스트랄로 피테코. 이거 진짜 희귀한 거 아니야? 어... 조상님을 파는 거는 진짜 난 번개 맞을 것 같은데 이거. 조상님 팔자고 하는 거는 선 많이 넘는 거 아니에요? 가격만 볼까?
집에다가 전시하실.
어, 집에다가도 전시가 되나 이게? 어디 보자. 배치하기. 못생겼어! 이건 아니다! 어, 얼마예요 이거? 조상님 저렴해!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누군가 개인이 소장할 것이 아닌 박물관에 기증을 하는 게 맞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어, 뭐야? 또 요요용. 응? 도롱이벌레다. 다 모았다. 다 모았어. 너도 다음 날이니 혹시? 침대에 누워서 시간을 돌립시다. 그러면은 이제 상점이랑 박물관이 완성이 돼 있을 거예요. 새로운 뉴스다. 박물관 생겼다는 거지. 박물관 건축 허가가 떨어졌어. 부엉씨도 설마 이 주 첫날에 바로 건설 준비 끝낼 줄 몰랐지. 여러분에게 정말 고마워했어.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부엉씨의 텐트가 있던 자리에서 박물관 공사가 진행될 거야. 예? 하루 더, 하루 더 해야 돼?
아, 공사 들어간 거 봐. 큰일 났네. 하루 더 자고 일어날까? 자고 일어난다는 표현이 맞는가 싶긴 한데. 화석 하나밖에 안 나오나? 에반데. 에반데. 그러면 어쩔 수 없지. 하루를 더 건너뛴다. 내가 기증했던 거 이제 박물관 안에서 볼 수 있나? 아, 입장 좀 시켜주세요. 우와! 박물관 뭐야? 우와, 뭐야, 신기해. 아, 벌레도 이렇게 <laughs> 띠용. 와, 이래서 박물관 채우는 재미라고 하는구나. 근데 박물관이 왜 우리 집, 우리 섬보다 크냐? 컨텐츠가 되게 많은가 보다. 여기 채울 수 있는 거 되게 많아. 와, 이쁘다 여기. 오! 바다 쪽고기다. 와, 여기 진짜 박물관 채우는 맛 나긴 하겠다 진짜. 오, 이거 다 이제 머리, 몸통, 다리 해가지고 완성이 되는 건가 봐 여기가. 나중에 여기 동물들이 다 이렇게 되는 건가? 뭐야 이거. 와, 조상님. 아이, 어 뭐야, 골프 생겼다.
네, 네, 네. 마셔 마셔.
가구가 딸린 훌륭한 독채? 누군데?
아구야. 기름이무 기리대섬 아래구리 사름보 허서에
마킹하스면 이주자 모집 광고를. 뭐? 내 섬인데?
도움되지 저금 가이는 이네지 하선들은 모덴드세름르민지로기르 이방저기 문호 다라지시고나는 도시로라고 말해보기서리 한두 도구하고 에라구진다 남자도시지르지나검 도저히 이라나 지금이라시는 따명인느 자시지르르 도지르스리스르 무럼도와시민 따문이는 부어지라리
야, 미친놈아! 띵동 이지랄하고 있네 이씨. 어쩔 수 없지.
금여오심 음 서구르는 나는 지루상르인
섬열은 강 어딘가에 다리를 놓고 싶어. 집을 세 채나 지으려면 이주변만으로는 토지가 충분하지 않을 것 같아서. 어, 다리!
성상대견서구이라니 따라이스미nom정계메리 그러나 기름이는 따에 히라루에누르누르야와 따리르노르장르르야니
오! 이제 진짜 다리 만들 수 있네. 이거 마음에 든다 야.
자 아구무 기름이스 마르고메라힌사르 지르르거리 짜르르에 그리
다리를 놓아라. 다리라. 네 다리를 분지르고 싶다. 목재. 목재. 잠깐만, 저 뒤에 뭐야 저거. 아, 얘 왜 나 공격해! 힐링게임이랬잖아요! 가방에서 다리공사 키트를? 설마 또 내일이야? 에반 거 같은데요 아저씨.
아르 기름이무 아리 그
하우징 키트 세 개? 가구 준비? 아하, 그렇구나. 음, 미친놈인가? 그 가구도 내가 해? 즐겁다. 즐거워. 야, 덕분에 가구 만드는 거 늘어가지고 이거 씨 마일리지 많이 쌓였다 야. 고맙다 야. 야호! 옆집. 여보세요? 김지훈님? 어허, 그렇구나. 그 네가 하면 안 되는 거야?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는 거야? 실내용 가구랑 야외용이 있어야 되네. 오렌지 벽시계, 오렌지 사이드 테이블, 항아리. 아, 미친. 야외용은? 아, 여섯 개씩이구나 집마다. 돌았네. 허허, 히히, 헤헤, 후후. 즐겁다. 오렌지 사이드 테이블. 이거랑 이거요. 됐어. 휴! 다 모았다. 그 너구리씨 다 했어요.
아르 기르미무 그리로 허그리 지란다 신비 그르지오그리
전부 끝났어.
정마야구 지자스고마서 그리 아름 이네구라미름 이르로 전부리 그러지 예서대로라무무 지금 시대리 짠 이르라지오리
답례품 좋은 거 줘. 에?
금바로라리그리 지리연에게고마야르라 거르연에르르르르 금기르미무 정마로 김태서 그리.
울타리? 집 꾸밀 때 좋겠다. 퍼킹 어썸.